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예비하신 축복이 그리고 세상이 줄 수 없는 주님의 평화가 우리 교회 여러분의 삶의 모든 현장 가운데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국전쟁 전에 한 북한 인민군 장교가 부인이 독실한 기독교 신자여서 매우 못마땅했습니다. 공산당한테 무슨 불이익이나 당하지 않을까, 위험하지 않을까 전전긍긍해서 아내를 핍박하고 괴롭히고 달래보기도 하고 교회 좀 그만 나가라고 했습니다. 근데 아내는 그럴수록 오히려 다른 것은 잘하면서도 그 말은 안 듣고 더 열심히 교회 나가서 남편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였습니다. 그리고 남편이 잠이 들면 그의 손을 이렇게 잡고 남편을 위해서 찬양을 꼭 불렀습니다. 내 주를 가까이 하려 함은 찬양을 주로 즐겨 불렀다고 합니다. 6.25 전쟁이 나자 남편은 전장에 나가 싸우다 유엔군의 포로가 되었습니다. 포로 수용소에 있을 때 미군 군목 목사님이 와서 기독교 신자 있으면 여러분 중에 나와봐라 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기독교 신자로 교회 다니면 군목의 눈에 들면 생명에 지장이 없고 안전도 보장되고 대한민국에 좀 정착할 수 있으랴 생각을 해서 나왔지만 한 명 한 명 아는 찬송 있으면 하나씩 불러봐라 할 때에 가짜 신자들은 그냥 돌아갈 수밖에 없었어요. 근데 이 인민군 장교는 아내가 늘 불러주던 그 찬양, 정말 내가 잠이 들어서 꿈결에 듣던 그 찬양이기도 하고 때로는 눈 감고 있지만 잠들지 않았을 때 부르던 거, 그 찬양 내 주를 가까이 하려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평생 소원은 우리 주님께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이 찬양 가사가 떠올랐어요. 늘 듣던 거니까. 그래서 그 찬양 곡조도 하니까 불렀습니다. 부르다가 이 인민군 장교가 은혜를 받았어요. 성령님의 감동을 받아서 눈물을 흘리며 내가 예수님을 믿겠습니다. 주님을 영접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구원을 받았고 대한민국에 또 풀려나서 정착도 할 수가 있었다라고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복음 전도자의 삶이란 어떤 것이어야 하는지를 잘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저와 여러분 한번 교독해 볼까요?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개인에게나 하나님의 교회에나 거치는 자가 되지 말고
함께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아멘. 오늘 말씀 요약하면 세 가지입니다. 첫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둘째, 거치는 자가 되지 말아라. 세 번째, 타인에게 유익을 주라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본받는 삶이요, 또 주님을 본받았던 믿음의 선배들을 우리가 본받는 삶이기도 합니다. 본문 바로 다음 구절은 고린도전서 11장 1절인데요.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라고 말입니다. 자, 오늘 말씀에서 첫 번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사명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특별히 복음을 전하는 자의 사명이라 할 것입니다. 저는 그 군대에서 전투중대에 있다가 연대군종으로 갔었습니다. 가다가 또 TO 문제로 다시 전투중대 갔다가 연대군종으로 또 갔다가 왔다 갔다, 군에서 전입 전출이 참 힘들다고 하는데 여러 번 겪었는데요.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야겠다. 어떨 때는 자유롭게 편안하게, 어떨 때는 또 좀 답답하다고 여길지라도 내 자신을 분명한 그리스도인으로 보여서 모범이 돼야겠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기도하면서 생활을 하였습니다. 고린도전서 기록 당시 고린도 교회에서는요, 먹는 음식 문제로 갈등이 빚어졌습니다. 여러분, 꽤 심한 갈등이었는데요. 생각해보면 그럴 만도 합니다. 당시 시장에 나온 코린토스라는 그리스 도시의 시장에 나온 모든 고기, 육류는 일단 우상에게 제사로 바쳤던 고기를 되판 것이었어요. 거의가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우상에게 한번 제물로 바쳐졌던 제사상에 올랐던 이 고기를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사 먹어야 되겠느냐, 말자라는 주의와 하나님께 모든 것이 가하고 다 괜찮다, 우리가 자유롭게 이런 것도 먹을 수 있어야지라고 괜찮다고 하는 파가 싸웠습니다. 사도 바울은 한마디로 이 문제를 정리했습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이죠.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뭘 하든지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하라라고 하신 것입니다.
앞서 고린도전서 8장 13절에서는 이런 말씀도 했죠. 그러므로 만일 음식이 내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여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리라 라는 것이었습니다. 고린도전서뿐만 아니라 로마서 9장 3절에는 더 심한 말씀도 합니다. 형제와 친척을 구원하기 위해서는 나 자신이 저주를 받아도 좋다. 무슨 얘기냐면 복음을 전하고 내 가족과 친지와 친구와 이웃을 구원하기 위해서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내가 무엇이든 하리라라는 결연한 의지가 보여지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전도자로 산다. 진짜 그리스도인이라면 다 그래야겠죠. 즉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라는 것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명이 있는 것입니다. 사실은 모든 피조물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 지음을 받았습니다. 다윗은 시편 19편에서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라고 노래했고요. 시편 148편은 해와 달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별들도 찬양하며 하늘의 하늘도 궁창도 찬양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그것들이 찬양함은 하나님이 명령하셨고 하나님이 지으셨기 때문이라고 찬송하고 있습니다. 종교개혁자 마르틴 루터는 구도자로서 구원을 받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말씀 연구하고 기도하고 고행도 많이 했지만 구원의 확신을 얻지 못해 마음에 평안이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말씀으로 구원받은 후에 그는 이런 결론을 얻습니다. 인생의 궁극적 목적은 내가 구원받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는 데 있다라는 것을 깨닫고 선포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의 목적을 몰라서, 내가 왜 사는지 몰라서, 내가 결국 궁극적으로 어디를 향해 가야 될지 몰라서 많은 사람들이 잘못된 선택을 하기도 하고 생을 마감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확실히 하나님께서 계시해 주셨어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복음 전도자로서의 우리 대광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거치는 자가 되지 말며 절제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하나님의 교회나 누구에게든지 거치는 자가 되지 말고라고 하셨습니다. 이 거치는 자가 되지 말라는 헬라어 성서 원문은 아프로스코포스란 말인데요. 이것은 비난할 게 없는, 깨끗한, 그리고 공격할 만한 부분이 없는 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요즘 정치권에 총선을 얼마 안 앞두고 있는데요. 여야 모두가 공천 잡음에 시달리고 있죠. 여러분, 지난 언행이 잘못되어서 거짓된 말을 하고 너무나 편파적인 말을 하고 역사를 왜곡하게 하고 상처받은 이의 마음을 더 아프게 하는 말을 한 결과 그 어려운 공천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도로 취소되고 탈락하여서 국회의원 선거에 아예 나설 수 없는 그런 경우가 여야 할 것 없이 계속 속출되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합니까? 당에 도움이 안 된다라고 보는 거죠. 그리고 나라에도 국민에게도 거치는 자가 되었으므로 그 사람은 공천 줄 수 없다라고 어렵게 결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전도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거치는 자가 된다면, 아, 저 사람은 좀 불편해. 아, 저 사람은 좀, 고약해. 저 사람 말은 좀 거짓말이 많아. 허풍이 많아. 허세가 가득해. 저 사람 말은 믿을 수 없어. 이런 거치는 자가 되면 누가 그 사람의 인도를 받아 교회로 나오고 누가 그 사람의 전도를 받아 예수님을 믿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거치는 자가 누구에게든지 되면은 안 되겠어요. 우리는 그래서 말에 일단 흠이 없어야 되겠는데요. 사실 말에 흠이 없기란 대단히 어려운 일입니다. 여러분, 야고보 사도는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고까지 하였습니다. 그렇죠. 온전한 사람이 되기가 얼마나 힘든가요? 근데 말에 실수가 없으면 온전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목사님이 학생들에게 설교했는데요. 우리 모두 회개해야 합니다. 회개하려면 먼저 어떻게 해야 할까요? 했답니다. 그래서 어떤 학생이 손을 번쩍 들고, 네, 목사님, 먼저 죄를 지어야 합니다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이게 옳은 말 같기도 하고 맞는 말 같기도 한데 목사님이 황당했을 것 같아요. 여러분, 교회들도 황당한 광고들을 꽤 한다고 합니다. 농담 같지만 또 생각해보면 농담이 아닌 것도 많습니다. 우리가 아까 공천 얘기했지만 공적인 부분, 근엄한 부분, 대단한 부분, 사적인 부분 할 것 없이 웃기고 황당하고 말도 안 되고 어이없는 일들이 많이 발생하고 일어나죠. 해프닝으로 말이죠.
어떤 교회는 내일부터 사흘간 금식 기도회가 있습니다. 참가비 5만 원, 식비가 포함됩니다 라고 했답니다. 금식 기도회인데 무슨 식비가 필요한가요? 근데 이런 경우가 있다는 거죠. 오늘 당회장님이 드디어 고별 설교를 하시고 교회를 떠나게 됩니다. 찬양대 특별 찬양이 있겠습니다. 곡명은 기뻐 뛰며 노래하라입니다. 이건 조금 미안한 일이 아닐까요? 다음 주에 있을 예정이었던 평화와 화합을 위한 기도회는 회원들의 의견 충돌로 무기한 연기되었습니다. 진짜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냥 농담이 아닙니다. 이제 소프라노 이모 집사님 특송이 있겠습니다. 이후 목사님께서 견딜 수 없이 괴로운 경험이란 제목으로 설교하시겠습니다. 물론 이모 집사님의 특성이 그렇다는 건 아닌데 그렇게 될 수도 있어요. 매치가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것이죠. 다음 주에는 여전도회 주최로 각 가정에서 필요 없는 물건들을 가져와 싸게 파는 세일을 할 예정입니다. 잊지 마시고 남편들을 꼭 데리고 나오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남편이 필요 없는 물건이라서 이렇게 광고한 건 아니겠죠? 남편도 팔 물건 좀 싣고 와서 또 사가라 이런 의미겠죠. 근데 잘못 생각하면 남편이 쓸모없는 <laughs> 물건으로 생각될 수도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그래서요, 그리스도인이 말할 때는 세 가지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진도친입니다. 진도친. 자, 진실한 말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도움이 되는 은혜로운 말을 해야 되고요. 친절한 말을 말하는 방식에 있어서 해야 됩니다. 진도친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잠언 6장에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목록들이 있는데요. 말에 대한 부분이 제3 강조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말이라는 게 중요합니다. 잠언 6장 17절에 교만한 눈과 거짓된 혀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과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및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다라고 할 때에 이 말에 대한 여러 가지 거짓 뉴스라든지 그 다음에 거짓 증언이라든지 이런 것을 매우 미워하시고 싫어하심을 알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우리는 진실한 말을 해야 전도의 문이 닫히지 않고 활짝 열릴 것입니다. 우리의 평소 언행이 아, 저 사람은 진실된 말을 하는 분이야 라는 인정을 받을 수 있어야 전도가 되는 것이죠. 두 번째는 도움이 되는 은혜로운 말을 해야 되겠습니다. 오랜만에 본 사람은 아이고 얼굴이 팍 상했네, 폭삭 늙었네, 아니, 목사님, 그거 진실한 말이에요. 거짓 아니야. 봐요. 폭삭 늙었잖아요. 상했잖아요. 내가 뭐 남 거짓말은 못해요. 거짓말은 아닐 수 있어요. 그러나 은혜가 안 돼. 도움이 안 돼. 전도의 문이 막혀. 그 얘기 듣고 전도가 되겠습니까? 난 진실한 사람이니까 교회 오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당신 폭삭 늙었지만 교회 오셔갖고 은혜 받으세요. 전도가 안 돼. 도움이 안 돼요. 여러분, 힘내세요. 더 좋아지시고 잘 회복되시기 바랍니다. 제가 하나님께 열심히 새벽마다 수요기도회 때 생각날 때마다 열심히 기도할게요. 축복합니다. 이렇게 하면, 아, 내가 참 그 말 듣고 싶었는데 기도해 준다니 고맙네. 기도만 용역만 줄 게 아니라 내가 직접 가서 기도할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길래 저렇게 기도한다고 할까? 이래야 전도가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친절한 말을 해야겠습니다. 서양 속담에 죽은 후 화환보다 생전에 친절한 말 한마디가 낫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렇죠. 죽고 나서 뭐 아무리 큰 화환을 보낸들 뭔 소용이 있겠습니까? 살아있을 때 친절하고 따뜻한 말을 하는 게 훨씬 더 감사한데요. 윌리엄 펜은 한두 마디 친절한 말이 다른 이의 마음을 유쾌하게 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걸 아까워하는 사람은 세상에서 가장 인색한 사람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돌아보면 우리는 인색하지 않았을까요? 이 얘기해주면 저분이 굉장히 좋아할 텐데, 힘들어하는 저분에게 이 얘기하면 격려가 되고 힘을 낼 텐데라는 마음이 있어도, 아이고 뭐 내가 뭘, 내가 굳이 뭘, 괜히 아부하는 것 같고 저 사람도 나 힘들 때 그런 얘기 안 해줬는데 뭘, 이러면서 말을 안 하는 경우도 참 많은 것 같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말에 너무 인색하지 말고 축복하고 격려하고 응원하고 기도해 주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많은 이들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우리 대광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또 행위에 흠이 없어야겠습니다. 근데 행위에 흠 없기가 얼마나 어렵나요? 우리가 다 흠이 많은 존재인데 말이죠. 저는 이 강변이나 바닷가 나가면 이렇게 파도 치는 모습도 바닷가에서 보고 강도 이렇게 바라보다가 강변으로 기왕 나가면 돌들을 이렇게 한번 봅니다. 보다가 예쁘고 매끄럽고 동글동글하고 아주 고운 돌이 있으면 그 돌을 주워서 이렇게 보다가 놓아보기도 하고 아주 예쁘면 주머니에 넣기도 하죠.
근데 고르기가 쉽지 않아요. 모양이 좀 어긋나 있고 한 군데 깨져 있고 울퉁불퉁하고 거칠고 별로 보기 좋지 않은 모양의 돌들이 많습니다. 그걸 보면서 아, 그렇지. 원래 이런 거지. 우리 인생도 이런 거지. 어쩌다가 예쁘고 원만하고 매끄럽고 둥근 돌이 어쩌다가 있는 거지라고 생각했었어요. 했었는데 지난번에 우리 최찬호 원로 장로님 해남에 심방 갔을 때 몽돌 해변이란 곳으로 데려갔습니다. 안내를 해주셨는데 저는 생전 처음 가봤는데 이 몽돌 해변이라는 곳에 있는 해변의 돌들은 전부 다 동그랗고 전부 다 매끄럽고 전부 다 예쁘고 전부 다 너무 아름다웠어요. 원만했어요. 정말 좋았어요. 그래서 야, 하나님의 기적이구나. 하나님이 이곳을 축복하사 이렇게 만드셨구나. 그러면서 생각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전능하사 능치 못한 일이 없사오니 우리가 말씀대로 기도하고 하나님께 의지하면 우리 대광교회 모두가 몽돌 해변의 그 몽돌들처럼 몽글몽글하고 동글동글하고 매끄럽고 아름답고 원만한 평화의 사람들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기를 우리가 함께 기도해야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많은 사람에게 유익을 줍시다. 관용하고 사랑하며 전도합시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남에게 유익을 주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유익도 해도 주지 않는 사람이 있고 남에게 해만 끼치는 사람도 있죠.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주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빛의 사자, 큰 사랑의 빛을 전해야 할 대광교회 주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5장 16절을 같이 읽어 보시겠습니다. 시작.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베드로전서 2장 12절도 이방인 가운데 착한 행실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고 권면하셨습니다. 여러분, 동네에 어떤 부자가 있었는데 큰 부자였음에도 불구하고 동네에 아무 기여도 하지 않고 그렇다고 해도 끼치지 않고 혼자 잘 먹고 잘 살다가 죽었대요. 마을 사람들이 그 큰 무덤의 비석에 자손들도 아무것도 안 써놨어요. 이름만 써놨어요. 그래서 뒤에다가 동네 사람들이 새겼대요. 먹다 죽다라고. 잘 먹고 잘 살다 먹다 죽다.
여러분, 우리가 먹다 죽는 인생이 되어서는 안 되겠죠. 한 달란트 받은 거 그대로 올려드리고 자 돌려드립니다. 이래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한 노인이 기독교 서점에서 전도지를 주문하면서 알던 직원에게 힘없이 말했습니다. 여보게, 나 전도지 이렇게 많이 사가는 거 어쩌면 오늘이 마지막일지 몰라. 나 이제 너무 늙어서 이거 나눠주는 거 이제 기력이 없네. 그동안 수없이 많은 전도지를 나눠줬었는데 아직까지 내가 준 전도지 받은 사람은 많지만 그거 보고 예수님 믿었다 영접했다는 사람 한 사람도 못 봤어. 내 인생의 많은 부분이 전도하는데 바쳐졌는데 이거 뭐 아무 보람도 없이 헛수고만 한 건 아닌가 몰라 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저쪽에서 책을 고르다가 이쪽을 물끄러미 바라보고 있던 한 청년이 와서 90도로 인사를 하고 웃으면서 노인에게 말했습니다. 어르신, 어르신은 저를 잘 모르시겠지만 저는 어르신을 압니다. 10년 전에 6월의 마지막 날 저녁에 어르신께서 안산역 앞에서 저에게 전도지를 주셨죠. 평소 어르신이 늘 그곳에서 전도지를 나눠줬지만 저는 받지 않고 어떤 땐 뿌리치기까지 했습니다. 근데 그날은 왠지 감동이 되어서 그것을 받아서 물끄러미 바라보다가 성령님께서 감동시켜 주셔서 예수님을 구주로 믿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집에 와서 달라진 나의 모습들을 쭉 보던 가족들도 은혜 받아 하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지금 제 동생은 인도에서 선교사로 사역하고 있습니다. 이게 다 어르신의 은혜입니다. 제가 오늘 이 서점으로 발걸음하게 하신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전하라고 이끄셨나 봅니다 라고 고백했다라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 전도사로서 우리 그리스도인은 누구나 복음 전하는 자가 되어야 되겠죠. 복음 전도자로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사명을 감당하는 삶, 그리고 특별히 전도를 위해 선교를 위해 우리가 누구에게든지 거치지 않도록 절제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삶, 그리고 많은 사람들을 유익하게 하는 그런 관용과 사랑으로 전도하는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큰 빛의 사자답게 우리 대광교회가 이러한 삶을 살아 하나님께 칭찬과 또 많은 상급을 받는 우리 대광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신 말씀을 저희가 기억하게 하소서. 그리스도인으로서 복음 전도자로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사명을 감당하고 전도의 문을 활짝 열고 많은 이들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기 위하여 누구에게든 거치지 않는 자가 되도록 절제하며 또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고 유익하게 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고 칭찬과 상급받는 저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